삼십 대 후반의 남자입니다. 저는 평범한 회사원입니다. 결혼한 지는 오 년 정도 되었습니다. 아내는 임신과 동시에 일을 그만두었습니다. 지금은 어린 딸을 키우고 있지요. 벌이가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출산 이후 아내가 살이 좀 쪘습니다. 심하게 뚱뚱한 건 아니지만 아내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습니다. 마침 딸 아이는 어린이집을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덕분에 아내는 오전에 여유가 생겼지요. 그래서 다이어트로 수영을 다닌다고 하더군요. 수영장은 동네 다른 엄마들과 함께 다닌다고 했습니다. 운동도 하고 수다도 떨고 같이 차도 마시더군요. 이후 아내의 얼굴이 많이 밝아졌습니다. 사람들과 어울리기 시작하니 아내는 외모에도 신경을 쓰더군요. 점점 예뻐지는 아내가 싫지 않았습니다. 퇴근을 하고 오면 아내랑 이야기도 많이 했습니다. 주로 수영장 이야기였지요. 이 정도로 수영을 좋아했나 싶더군요. 아내는 점점 모임도 많아졌습니다. 아이는 어린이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졌지요. 저도 조금씩 불만이 쌓여갔습니다. 가끔은 수영장 엄마들 회식도 있었습니다. 그때마다 제가 아이를 봐주었고 아내는 밤 늦게 술에 취해서 들어오곤 했지요. 그날 아내와 많이 다투었습니다. 자신의 유일한 낙을 이해해주지 못한다더군요. 제게 속 좁은 남자라고 소리를 치더군요. 다음날 아내에게는 제가 사과를 했습니다. 아내는 그래도 화가 풀리지 않았습니다. 그 뒤로 최대한 아내를 이해하려 노력했지요. 그 뒤로 아내의 일에 간섭을 하지 않았습니다. 아내의 유일한 낙이라 생각하며 이해했지요. 물론 아내의 잦은 외출에 불만이 없지는 않았지요. 그렇게 수영장을 다닌 지 오 개월 정도 되었습니다. 아내는 차가 이상하다고 했습니다. 에어컨이 안 된다고 하더군요. 월차를 내고 카센터에 방문하기로 했습니다. 아이는 어린이집으로 가고 아내는 수영장으로 갔습니다. 아내는 다른 아줌마 차를 타고 갔습니다. 아내의 차는 주차장에 있었습니다. 카센터에 가기 전에 간단히 정리를 했습니다. 아내와 아이의 물품들이 널려 있었습니다. 준비한 비닐봉투에 쓰레기를 담았습니다. 그런데 조수석에서 카드 명세서가 보였습니다. 그것은 주유소에서 발급한 영수증이었습니다. 이상한 것은 주유소의 주소였습니다. 우리 동네 주변이 아니었습니다. 의아함에 다른 명세서도 보았습니다. 분명 우리 동네가 아닌 것들이 있더군요. 아내가 술에 취해서 들어온 날짜도 보였습니다. 바로 옆 동네 상가에서 모였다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전혀 다른 동네의 식당 이름이 있었습니다. 순간 느낌이 이상했습니다. 저는 곧바로 내비게이션을 켰습니다. 최근 목적지들이 나오더군요. 그런데 낯선 목적지들이 찍혀 있었습니다.
심장이 뛰었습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블랙박스를 켰습니다. 다른 동네에서 카드를 긁은 날 영상을 봤습니다. 그날 찍힌 영상을 돌려봤습니다. 차는 외곽의 카페촌을 달리고 있더군요. 녹음된 소리를 켜보았습니다. 저는 충격을 받았지요. 블랙박스에서는 남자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리고 아내의 목소리도 들렸습니다. 최근 아내가 술에 취해서 온 날이었습니다. 웬 남자가 운전을 했더군요. 아내는 애교 섞인 목소리로 대화를 했습니다. 두 사람의 대화 내용이 충격이었습니다. 서로 사랑한다는 이야기도 하고 수영을 해서 그런지 힘이 좋다고 하더군요. 신호에 걸릴 때마다 쪽쪽거리는 소리도 났습니다. 차 안에서 서로 물고 빨고 난리더군요. 남자는 아내의 몸매를 칭찬하더군요. 수영장에서 만난 남자 같았습니다. 수영장에서도 관계를 맺은 것 같습니다. 탈의실에서 할 때 흥분되었다고 하더군요. 눈물이 쏟아지더군요. 메모리 카드를 뽑아 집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모든 영상을 다 돌려봤습니다. 두 사람은 아침부터 만나기도 했고 차가 모텔에 들어가기도 했습니다. 물론 둘이 들어가는 모습이 그대로 찍혔고요. 모텔에서 손을 잡고 나오기도 하더군요. 놈은 아내의 엉덩이를 꽉 꼬집었습니다. 아내는 오히려 웃으며 안기더군요. 그 무렵 에어컨도 고장이 난 것 같더군요. 그 놈이 더워서 차에서는 못하겠다고 하더군요. 에어컨 고쳐서 차에서도 해보자도 했습니다. 차에서 나누는 대화가 가관이었습니다. 마치 아내가 아닌 것만 같았습니다. 차에서도 뭔 짓을 하는지 질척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화가 끝까지 치밀어 올랐습니다. 저는 영상들을 모두 저장해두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아내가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아내가 돌아온지도 몰랐습니다. 아내가 컴퓨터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스피커에서 교성이 울려 퍼지고 있었지요. 아내는 인상을 찌푸리더군요. 제가 야동을 보는 줄 알았던 모양입니다. 하지만 곧 사태를 파악했지요. 아내가 사색이 되어 달려오더군요. 그리고 스피커 선을 뽑았습니다. 저도 모르게 손이 올라가더군요. 저는 미친 듯이 소리를 질렀습니다. 수영 강사 놈이냐고 물었지요. 당장 그놈을 죽이고 싶었습니다. 아내가 울며불며 애원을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아내가 밀려 넘어졌고요. 하지만 다시 저를 붙잡고 애원하더군요. 저는 아내의 멱살을 잡았습니다. 하지만 겨우 폭력은 참을 수 있었습니다. 아내는 무릎을 꿇고 사죄를 했습니다. 저도 겨우 화를 참았습니다. 그리고 누구냐고 물었습니다. 예상대로 수영 강사더군요. 놈은 아줌마들에게 인기가 많다고 했습니다. 아내에게도 무척 친절했다고 합니다. 항상 아내를 응원해 주었고 힘이 되었다고 하네요. 이제 꼼짝없이 아줌마가 되는가 보다 했는데 젊은 남자가 칭찬을 해주니 설레었답니다. 그 수영 강사도 보통이 아닌 모양이었습니다. 수영장에서 스킨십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교묘하게 몸을 만지다가 점점 대담해졌다고 합니다. 아내는 그런 자극에 이성을 잃어버린 것이었고요.
아내는 정말 잠깐의 실수였다고 합니다. 용서해달라고 하더군요. 앞으로 절대로 그런 일 없을 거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아내의 교성이 환청처럼 들려왔습니다. 평생 아내를 용서할 수 없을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이혼을 통보했습니다. 아내가 울며불며 난리를 쳤습니다. 하지만 담담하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상대는 장인어른이었습니다. 아내가 소리를 쳤고 장인어른도 뭔가 짐작을 하신 모양이었습니다. 곧바로 장인어른께서 집으로 오셨지요. 장인장모께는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정중하게 이혼하겠다고 말씀을 드렸지요. 장모님은 대신 사과를 하셨습니다. 장인어른은 아무 말씀 없으셨고요. 장모님은 한 번만 봐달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생각이 변할 것 같지 않다고 했습니다. 그날 장인어른이 아내를 데리고 가셨습니다. 제게는 다시 한번 생각해달라고 하시더군요. 하루 만에 아내는 넋이 나간 표정이었습니다. 밤새 생각을 해도 마음이 바뀔 것 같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수영장으로 그놈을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이미 사표를 쓰고 그만두었다고 하더군요. 알고 보니 문제가 많았던 모양이었습니다. 다른 남편이 찾아와서 뒤집어 놓고 갔다더군요. 수영 강사를 하면서 여러 여자를 건드린 모양입니다. 수영장 측에서도 그동안 경고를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수강생들과 따로 만나곤 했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그녀들에게 돈도 따로 받은 것 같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외로운 유부녀들이 타켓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내가 그런 놈의 놀이개가 되었다니 아직도 어이가 없습니다. 하지만 다시 생각해도 용서가 안 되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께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변호사를 찾아갔습니다. 변호사는 제게 모두 유리한 상황이라 했습니다. 증거도 확실한 상황이고요. 하지만 저는 그 놈에게 책임을 묻고 싶었습니다. 가정파탄의 책임을 물을 생각입니다. 변호사도 충분히 승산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달라고 했습니다. 아내와 이혼 소송은 큰 무리가 없었습니다. 증거가 너무 명확하기에 반박의 여지가 없었지요. 문제는 그놈이었습니다. 알고 보니 저 말고도 몇 명이 소송을 걸었더군요. 이미 그놈의 재산은 모두 압류를 당한 상황이고 완전히 빈 털터리가 된 모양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소송을 멈추지 않을 겁니다. 남의 여자를 욕심내고 가정을 파탄나게 한 죄를 평생 물을 겁니다. 이혼 절차는 막바지 상태입니다. 지금도 그 일을 생각하면 치가 떨립니다. 그런데 자꾸만 마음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아이는 엄마가 보고 싶다고 울고 아내도 전화로 용서를 구하고 있습니다. 이혼만 하면 끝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더 괴로운 것 같습니다. 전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요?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